지난 영상에서 우리말의 품사 분류 기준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단어는 형태에 따라 불변어와 가변어로 나눌 수 있고, 기능에 따라 체언, 수식언, 독립언, 관계언, 용언으로 나눌 수 있으며, 의미에 따라 명사, 대명사, 수사, 관형사, 부사, 감탄사, 조사, 동사, 형용사로 나눌 수 있죠. 이렇게 나뉘어 있는 구품사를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제일 먼저 명사부터 살펴볼까요? 수많은 단어 중에서 어떤 의미를 가진 단어를 명사라고 할까요? 명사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람이나 대상의 이름을 뜻하는 말을 명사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생각해 보아도 수많은 명사가 떠오르는데요. 이 명사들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까요? 명사는 네 가지 기준으로 그 종류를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용 범위에 따라서 고유명사와 보통명사로 나눌 수 있는데, 고유명사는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고유한 대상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나라, 브랜드, 단체, 사람의 이름 등이 그러한 고유명사입니다. 보통명사는 고유명사와 달리 여러 사물을 통틀어 보편적으로 가리키는 명사를 말합니다. 따라서 아이즈원은 고유명사이지만 가수는 보통명사인 것이죠. 다음으로 명사가 홀로 쓰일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 즉 자립성 여부에 따라 자립명사와 의존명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립명사는 홀로 쓰일 수 있는 명사로 우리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명사들은 대부분 자립명사입니다. 반면에 의존명사는 홀로 쓰이지 못하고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어의 수식을 받아야만 쓰일 수 있는 명사입니다. 이 예시에서 것, 수, 송이가 의존명사인데 것, 수는 실질적인 의미가 없이 관형어의 수식을 받을 때 의미가 분명해지는 의존명사로 형식적 의존명사라 하고, 송이는 수와 양의 단위를 나타내는 실질적인 의미를 가진 단위성 의존명사라 합니다. 의존명사는 그 종류가 많아서 모든 의존명사를 외울 수는 없지만 자주 쓰이는 의존명사는 외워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 감정 표현 능력의 여부에 따라 유정명사와 무정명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유정명사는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명사로 사람이나 동물 등을 가리키는 명사를 말합니다. 무정명사는 감정을 표현할 수 없는 명사로 무생물이나 식물 등을 가리키는 명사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사는 형태의 구체성 유무에 따라 구체명사와 추상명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체명사는 돌과 같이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명사를 말합니다. 추상명사는 사람과 같이 눈으로 볼 수 없으며 손으로 만질 수도 없는 명사를 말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명사를 최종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명사는 사람이나 대상의 이름을 뜻하는 말이다. 명사는 사용 범위에 따라 고유명사와 보통명사로 나눌 수 있다. 명사는 자립성의 여부에 따라 자립명사와 의존명사로 나눌 수 있다. 명사는 감정 표현 능력의 여부에 따라 유정명사와 무정명사로 나눌 수 있다. 명사는 형태의 구체성 여부에 따라 구체명사와 추상명사로 나눌 수 있다. 다음 시간에는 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